중소벤처기업부 오영주 장관은 25일 서울 가톨릭병원 옴니버스 파크에서 기업 현장을 방문해 바이오 전문가들과 국내 바이오 생태계 현황을 진단하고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오영주 장관이 바이오벤처 육성을 위해 생태계 전반의 혁신 주체들과 현황을 진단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해보고자 마련됐으며 국내 바이오벤처 혁신 생태계를 고도화하기 위한 첫 행보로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
현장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이런 좋은 키워드를 가지면서 각자 가지고 계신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혁신의약품 컨소시엄 허경화 대표님.
간담회에서는 허경화 한국혁신의약품 컨소시엄 대표가 국내 바이오 생태계의 상황을 진단했고 이후 제약 분야 오픈이노베이션과 K바이오의 미래 성장에 대한 참석자들의 자율 논의로 이루어졌습니다.
재정으로 담기에는 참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한편 간담회에 앞서 오영주 장관은 가톨릭병원 내 위치한 바이오벤처 입셀을 방문해 국내 최초 유도만능 줄기세포 GMP 시설을 둘러보고 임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